네, 반갑습니다. 레고 아부지입니다. 그동안에 잘 지내셨나요? 자, 오늘 리뷰할 제품은 사이일육칠의 일렉트릭 청소 트럭입니다. 우리나라에 발매가 되기 전에 이미 해외 유튜버 분들이 이 제품의 패키징에 대해서 강조를 많이 했거든요. 이 제품이 해외에서는 종이 패키징으로 발매가 됐는데 저도 기대하는 마음으로 구매를 해서 패키징을 보았는데요. 우리나라는 아직도 비닐 패키징으로 대해서 많이 아쉽기는 합니다. 이십오 년까지 레고사는 모든 제품의 패키지에 더 이상 일회용 비닐이 아닌 재활용이 가능한 재료를 사용해서 패키지를 하는 목표를 세웠다고 해요. 인증은 에프에스씨라고 하는데요. 이 에프에스씨가 세계 산림을 관리하는 단체예요. 쉽게 말하면 친환경 제품을 사용해서 산림 자연을 지키는 협회에서 인증을 해주는 거예요. 레고사는 향후 삼 년 동안 일회용 비닐 패키지를 점진적으로 폐지한다고 하는데요. 그날을 좀 기대를 해봐야 되겠어요. 레고로 발매가 된 청소 트럭은 테크닉 제품이 사이공칠팔의 트레일러 시리즈의 B 모델로도 발매가 되었거든요. 하지만 트레일러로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맥 라이센스 제품으로 발매가 된 청소 트럭은 이 제품이 처음입니다. 가격은 사만 구천구백 원인데 서너 달 지나서 할인하면 삼만 원대로 구매를 할 수 있겠죠. 봉투는 사 번까지 있고요. 각 봉투 안에 두 개의 봉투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스티커도 있고요. 설명서도 함께 들어있는데 차량에 대한 정보는 없어요. 설명서의 마지막 장에는 실제 차량과 비교한 사진도 있습니다. 제품의 간단한 기능들을 나타내주고 있어요. 자, 그럼 조립을 함께 시작해 볼까요? 일 번 봉투는 중앙 하부 프레임을 먼저 만들어줘요. 프론트 조향은 좌우로 한 세트가 프레임에 장착이 되는데 오만 원에서 칠만 원대 차량과 비슷한 방식이죠. 좌우의 운동 방향을 연결하기 위해서 일 곱하기 오 브릭을 사용해서 링크를 시켜줍니다. 그리고 조향 구동을 작동하기 위해서요, 브릭을 장착해주면 조향 기믹은 이걸로 끝나요. 이렇게 간단한 방법으로도 조향을 할 수 있습니다. 갈색의 이 제품은 저도 테크닉을 만들면서 처음 봤는데요. 브릭의 색깔 선정 기준이 갑자기 궁금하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unload 메커니즘을 위해서 저항이 없는 핀을 사용합니다. 저항이 있는 핀을 사용하면 이렇게 고정이 되어서 동작이 힘들어요. 저항이 없어야 쉽게 운동이 되겠죠. 자, 그리고 양쪽으로 빔을 장착하고 난 뒤에 덤프의 이동을 위한 손잡이도 함께 장착을 합니다. 다음은 초록색의 시트를 메인 프레임에 부착을 하는데요. 초록색이라 청소차 느낌이 강하죠. 이렇게 해서 일 번 봉투가 마무리가 됩니다. 자, 이 번 봉투는 프론트 쪽에 그릴 스티커를 이렇게 붙이고 난 뒤에요, 운전석 앞에 장착을 해요. lift arm을 사용해서 시트 옆에 고정을 시키고 난 뒤에 손잡이 스티커가 붙어있는 브릭을 고정시킵니다. 캐빈의 형태를 만들 A-pillar를 좌우로 장착을 시켜주고요. 그리고 나서 앞쪽에 여러가지 액세서리를 추가로 장착을 해줘요. 캐빈 도어는 단순하게 만들어졌는데 캐빈의 하부 프레임에 결착을 해서 도어를 완성시킵니다. 조향 손잡이도 이렇게 만들어줘요. 연회색의 기역자 패널을 사용해서 차량의 특징을 잘 설명해주고 있죠. 자, 이 파츠는 쓰레기통을 들어올리는 기어 어셈블리입니다. 신규 기어 노브를 장착하는데 기존 브릭과 살짝 다르죠.
일반적으로 axle을 구십 도 각도를 사용하지만 신규 브릭은 axle 각도가 사십오 도 각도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초록색 브릭 두 개를 사용해서 쓰레기통을 잡는 기믹을 만듭니다. 그리고 기믹의 운동을 위해서 이렇게 고무 밴드로 연결을 하고요. 손잡이를 돌려서 움직여줘요. 작동을 한 뒤에 다시 손을 놓으면 원래의 상태로 돌아가게 됩니다. 자, 삼 번 봉투의 시작은 시스템 브릭을 사용해서 폐기물들을 미끄러지게 만드는 역할 기능을 하는 파츠를 만듭니다. 완성된 파츠는 프레임에 이렇게 장착을 하고요. 이렇게 브릭들이 잘 미끄러지는지 테스트를 한번 해야죠. 다음은 몇 개의 판넬과 브릭을 사용해서 차량의 사이드와 덮개 파츠를 조립하고 난 뒤에 이렇게 장착을 해줘요. 그리고 나서 여섯 개의 바퀴를 장착하면 삼 번 봉투는 끝납니다. 사 번 봉투는 폐기물을 담는 컨테이너를 만들어요. 뒷 범퍼도 붙이고 패널로 옆면도 붙이고 박스 형태를 만들어줍니다. 루프는 단순한 방식으로 만들어졌고요. 이렇게 장착을 해줘요. 폐기물이 쏟아지지 않도록 움직일 수 있는 뒷문을 만들어주고요. 좌우로 스티커를 붙여주면 컨테이너는 완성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컨테이너를 차량에 장착을 하죠. 마지막에는 쓰레기통에 브릭들을 넣으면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브릭스는 오백삼 피스인데 깔끔하고 차량도 인상적이에요. 전체적으로 흰색 브릭들이 많이 사용되어서 실제 차량과도 비슷한 모습을 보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기능이 있는지 함께 살펴보실까요? 조향은 위쪽에 핸들 손잡이로 조향이 가능해요. 차량의 폭이 좁고 휠 베이스가 길어서 차량을 작동할 때 회전 반경이 커가지고요. 스포츠카에 비해서 동작이 익숙하지는 않더라고요. 캐빈 도어는 작지만 알차게 되어 있습니다. 시트는 엉덩이 쪽이 상당히 짧아요. 그래도 시트의 모양은 갖춰져 있죠. 쓰레기통을 잡고 들어올 수 있는 side loader gimmick도 있는데 쓰레기를 버릴 컨테이너를 움직일 수 있는 주황색의 레버도 이렇게 보입니다. 방식은 컨테이너가 이렇게 기울어지면서 쓰레기를 버리는 방식이에요. 바퀴는 앞바퀴나 뒷바퀴가 서로 연동이 되지는 않아요. 일렉트릭 전기 트럭답게 흰색 브릭과 초록색을 포인트로 줘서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밝아서 보기도 좋고요. 전시하기도 좋은 것 같아요. 자, 브릭도 오백 피스 정도밖에 되지 않아서 초등학생들이 만들어도 아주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 아이도 형광색 뚜껑을 가지고 쓰레기통이라고 말하면서 이 제품을 가지고 여러 가지 실험을 해보더라고요. 그만큼 아이들에게는 흥미로운 제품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레고와 함께 즐거운 생활 하시고요. 행복하십시오.